안녕하세요. 짱이맘입니다. 반갑습니다. 주말 아침이고요. 또 오늘도 느지막하게 나왔습니다. 제가 의사 선생님께 처방을 받은 게 1시간씩 더 자기예요. 좀 일찍 자고 1시간 늦게 일어나고, 그래서 하다 보니까 주말이면 더더구나 또 직장맘이들은 늦잠 자는 게 또 유일한 낙이잖아요. 그래서 또 오늘 늦잠을 조금 잤습니다. 그리고 해가 중천에 떠가지고 나왔는데 와, 비상상태예요. 제가 안쪽에 있는 아이들이 화상을 입는다 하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거리대에 있는 다육이들은 일단은 화상이 별로 없고, 여기도 사실 위험해서 일단 11시쯤에 제가 차광을 할 예정인데, 우선 급해서 이렇게 안쪽에 있는 아이들을 차광을 하기 시작을 했답니다. 이게 왜 진작 이 생각을 못했는지 모르겠어요. 꼭 다육이가 아프고 나서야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짱이맘이 요즘 계속 같은 잘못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 보세요. 제가 아침에 이걸 덮었는데요. 이쪽에도 지금 화상을 입었어요. 이거 보니피카도 이쪽에 화상을 입고, 요 미니벨금도 여기 까뭇까뭇하게 지금 화상을 입기 시작했어요. 요 아침에 와서 보고 깜짝 놀라서 안쪽부터 이제 일단은 차광을 합니다. 거리대는 일단은 화상 자국이 없기 때문에 안 했는데요. 요거 이제 방송 지나고 나서 이제 거리대도 해줄 거예요. 뜨거워도 워낙 뜨거운 데다가 여기도 화상이 전혀 없는 건 아니죠. 요렇게 그냥 아미스타가 깐입장이 까뭇까뭇하게 탔는데요. 뭐 요 정도는 애교다 하고 제가 조금 좀 방심을 했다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안에 있는 다육이들이 피해를 입고 그냥 놀란 마음만 갖고 있었지 대처할 생각을 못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오늘 아침에 나와서 요 보니피카 화상을 입은 걸 보고 늦게서 이렇게 대처를 한답니다. 아, 그리고 구독자님들께서, 저도 이제 배우는 입장이고요. 또 많은 분들께 좋은 정보를 많이 주셔가지고 그런 정보를 참고해서 이제 관리를 한번 해보려고 한답니다. 베란다 다육이들이 이렇게 폭염 기간에 저도 이제 물을 함부로 줄 수가 없어서 물들이 많이 고픈 상태에서 뜨거운 햇빛을 받다 보니까 이렇게 잎장이 말라가는 아이들도 있어요. 이게 단순한 이제 하엽이라고만 생각을 했지 화상이라고 생각을 못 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말라있는 거 플러스 또 빛이 너무 강하고, 거기다가 또 한 가지 처방은 뭐냐면요. 제가 식물등을 사용을 하잖아요. 햇빛이 넘어가면 이 식물등을 켜준다 했는데, 이 뜨거운 여름날에는 이제 빛이 너무 과한 거죠. 저한테 구독자님이 처방을 해주신 게 햇빛도 강렬하고 거기다가 뜨거운 이 식물 등까지 열기가 빠지기 전에 이거를 쐬어주니까 이 아이들이 이제 빛이 과하고 뜨거워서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이죠. 그러다 보니까 화상도 입고, 다육이가 제 베란다에 있는 다육이들이 유난히 이렇게 이제 빛이 빨간하게 물이 든 아이들이 많잖아요. 물이 한번 들었던 아이들도 잘 안 빼서, 저는 저 나름대로 이게 묵은둥이들이기 때문에 작아도 뭐 보통 4년 5년 된 아이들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게 잘못된 생각이었다라는 생각이 구독자님 댓글을 보고 제가 무릎을 탁 치면서 아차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새로 들어온 신입들도 이렇게 물을 안 빼는 이유가 이게 빛이 너무 과해서 이 아이들이 스트레스를 받아서, 다육이는 스트레스를 받으면 이렇게 물이 들거든요. 그리고 내가 힘들다라는 이게 신호예요. 근데 저는 물든 걸 보고 예쁘다 예쁘다만 했으니, 아, 지금 생각하니까 참 미련하고 바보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물관수도 이제 조금씩 하나씩 돌아가면서 실내에 들여서 물관수를 소량 관수로 안에서 관리하는 방법으로 하고 있고요. 자, 우선은 이렇게 그냥 제가 영상 찍기 위해서 여기 있는 아이들은 그래도 화상 안 입고 지금 3, 4일 동안 이렇게 잘 버틴다 해서 굳이 이제 걸이대 쪽은 차광을 하더라도 조금 약하게 이제 시간을 줄이는 거죠. 시간을 줄여서 정오 시간대쯤 한두 시간이라도 조금 해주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제가 반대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짜잔. 이게 작년에 이렇게 했었어요. 제가 저 위에다가 걸쳐놓고 올해는 한 번도 사용할 생각을 못했다는 게 진짜 후회스럽습니다. 다육이들 꼭 다치게 만들어 놓고 난 다음에 이렇게 이제서 차광막을, 요거 작년에도 제가 화상을 입은 경험이 있어가지고 요거를 작년에 설치를 해놓고 위에 걷어놓고 올해는 한 번도 이걸 사용해 볼 생각을 안 했어요. 근데 오늘은 이거를 내려가지고 이렇게 이제 아침 시간, 글쎄요, 한 10시부터 이제 이렇게 차광을 하려고 생각해요. 오후 3시까지는. 근데 여기는 이제 보통 제가 정오면 이 햇빛이 싹 사라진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10시부터 해가지고 12시까지 이제 이렇게 가장 뜨거운 시간대에 요렇게라도 차광막을 해주려고 한답니다. 사실은 제게 방충망이 있어요. 이 방충망이 있어서 방충망을 닫아 놓아도 이 방충망이 웬만큼 차광 역할을 합니다. 유리창도 차광 역할을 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한번 햇빛이 걸러서 들어오기는 하는데 이 유리창을 닫아 놓으면 일단은 막혀있는 공간이고 통풍이 전혀 안 되겠죠. 뜨거운 열이 빠져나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방충망과 유리창 차광은 제가 하지 않고 작년에 했던 것처럼 요렇게 햇빛만 차단을 시켜주면 요 밑에까지 차광이 돼요. 요거 지금 양파망 두 겹으로 한 거거든요. 작년에도 요렇게 해가지고 더 이상의 화상 피해는 없었어요. 그거를 까맣게 또 까마귀 고기를 먹어서 잃어버리고 이거 사용할 생각을 못했던 거죠. 그리고 이걸 사용하는 이유가 또 하나가 뭐냐면은요, 이렇게 반도막 커튼식으로 제가 만들어서 이거 빨래봉에 매달았어요. 이렇게 빨래봉에 매달았는데 사용을 안 할 때는 저 빨래봉 위에다 걸쳐 놓습니다. 근데 여기가 이렇게 반도막이잖아요. 밑에는 바람이 통하게.
차광은 여기까지 돼요. 세 번째 선반 중간까지 되는데 여기도 어차피 해가 더 일찍 지거든요. 이제 1시간 되면 사라지고 점점 점점 점차적으로 사라지기 때문에 이렇게 반 정도로 차광을 해서 밑에는 시원한 바람이 통하게끔 자, 이런 식으로 이걸 만들어 놓고 여름 다 지난 다음에 이제서 다육이 화상을 이렇게 입혀놓고, 아우 진짜 안쓰러워 죽겠어요. 엄마의 미련함에 다육이들이 이렇게 아파하는 거, 나 아파 죽겠다 하고 소리 지르는 거를 제가 못 알아듣고, 다육이가 이렇게 색감이 유지하는 게 이게 정상이 아니다 싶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어떤 유치님께서 다육이가 물이 빠져도 정상이고 물이 들어도 정상이다라는 그 조언을 듣고서 그 말만 믿고서 좀 방심을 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조금 든답니다. 초록은 초록이로 그대로 입고 있으니까 요 아이들이 자체적으로 색깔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도 있지만 어쨌든 지나치게 붉게 물들어 있는 것도 조금은 좋지 않다라는 생각을 이제서 조금 한답니다. 그래서 뒤늦게 이렇게 했고요. 제가 어저께 낮은 저면관수로 저면관수를 했다 한 요 헬리아도 얼굴이 조금 많이 벌어졌죠. 물 반응을 살짝 했는데 그래도 아직은 약간 흔들려요. 그동안 이 아이가 얼마나 힘들었을까 뭐 이런 생각도 들고요. 요 누다도 제가 오늘 아침에 어제까지만 해도 괜찮았거든요. 예쁘다 하고 보여드렸잖아요. <laughs> 오늘 아침에 나와 보니까 요 누다도 까뭇까뭇하게 이거 화상에 약해서 제가 거리대에 내놓지도 않는다 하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유 여기도 화상을 입었어요. 어쩌면 좋아요. 요 홍매화도 지금 간입장이 까뭇까뭇하답니다. 아유 그래도 뭐 이 정도에서라도 그냥 어쨌든 뒤늦게라도 대처를 할 수 있어서 천만 그나마 다행이다 싶은 생각이 들어요. 아직도 이제 그 화상이 조금 덜 입은 아이들도 있는데 여기 보세요. 이 엘린도 화상을 여기 입었어요. 이렇게 제가 지금 카메라가 하나도 안 보인답니다. 야, 이거 보시면 제가 구독자님들한테 혼날 것 같아요. <laughs> 성격 좋다고 요 티볼리도요. 요 티볼리도 여기 잎장 두 개가 화상을 입었어요. 이 카메라 화면이 전혀 안 보입니다. 그래도 성격 좋은 이 한아름하고 천대전송 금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은 아래 칸에 있는 아이들도 물이 심하게 고프긴 한데요. 여기도 이제 조금 햇빛이 약해서 밑에 쪽에 있는 아이들은 화상은 아직은 없는 것 같은데 이제라도 차광막을 이렇게 하고요. 그리고 물을 너무 말리는 것도 역시 좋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한 게 두 가지를 복합해서 물을 너무 안 줘도 다육이가 힘들어하고, 또 차광 역시나 빛이 너무 강하거나 이렇게 식물 등도 너무 오랫동안 켜주면 좋지 않다라는 거를 조금 제가 깨달았어요. 그래서 그 구독자님의 처방을 믿고 이 식물 등 켜주는 시간도 제가 하루에 2시간, 3시간씩 줄일 거예요. 줄이고 이제 이렇게 뜨거운 폭염 기간에는 어쨌든 햇빛이 제일 강렬한 시간대를 골라서 2시간이고 3시간이고 이렇게 차광을 해주려고 생각을 하고 있답니다.
다육이들이 얼마나 힘들었을지 어저께 제가 실방 끝나고 요 다육이들도 이 밑에 폭 파묻혀 가지고 나무 선반을 키핑장에서 얻어와 가지고요. 이렇게 이제 터구리에다가 밑에다 깔아서 이렇게 키높이를 조금 높여줬어요. 이렇게 캐니까 좀 잘 보이기도 하고 제가 꺼내기도 조금 수월한 것 같고 그렇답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진짜 너무 마르고 더워서 견딜 수 없는 상황이 지금 되어 있어요. 요 스텔라도 어제 그저께 하고는 다르죠. 요 아이가 물이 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게 너무 뜨거워서 열 때문에 다육이들이 이런 현상이 생기는 것 같아요. 일시적인 기온차 때문에 물이 드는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건 아닌 것 같고, 뜨거운 열 때문에 다육이들이 스트레스를 받아서 물이 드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답니다. 그래서 저도 이렇게 항상 여러분들하고 공유하면서 이 배우는 자세로 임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일단은 카메라에 영상 담기가 불편해서 이렇게 살짝만 거들게요. 그래도 <laughs> 짱이맘이 아유 이렇게 화상을 입혀놓고도 영상 욕심이 이렇답니다. 그래도 여러분들께 제가 이렇게 관리를 못해서 피해를 본 상황을 빨리 알려드려야 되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살펴보면서, 이거는 홍상생술이에요. 홍상생술도 가을에 이렇게 물이 들어야 돼요. 조금은 녹빛이 많이 있어야 정상인데 여기도 선반이 굉장히 뜨겁거든요. 차광해줄 생각을 못하고 물 들어서 이쁘다 하고 좋아라만 했으니 이 엄마가 얼마나 잘못되었는지 그걸 이제서야 깨닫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여기까지 요렇게 차광을 해주고요. 이 걸이대 차광은 제가 너나 똑같은 재질로 여기다 이렇게 위에다 덮어주잖아요. 덮개를 저거를 안 덮고 비닐이 씌워져 있어가지고 차광막 망을 이렇게 위에다가 덮어줍니다. 그래서 오늘이라도 늦게라도 이제 며칠 폭염이 어쨌든 일주일간은 더 이어질 것 같아가지고요. 지금이라도 차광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에어컨 실외기 쪽은 제가 진작부터 차광을 했다 했는데, 차광을 해도 이 차광막 프로테이지가 저는 지금 전부 두 겹으로 만들어 놨는데요. 사실 이게 조금 얇아요. 얇아가지고 세 겹 정도는 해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이제는 조금 늦었어요. 그래서 지금 이걸 다시 만들어서 하기는 그렇고 해서 요거를 그래도 그냥 안 해주는 것보단 이걸 꼭 해줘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이제서 들어가지고 요렇게 차광을 해주고요. 또 안쪽에 물고픈 아이들은 이제 돌아가면서 어제처럼 그렇게 꼭 나중 자명관수 아니라고 하더라도요. 둘러서 주고 안에서 하루 이틀 재워가지고 물고픈 거를 조금 해갈을 시키는 그런 작업도 조금 해야 될 것 같아요. 일주일 뒤에 이제 날씨가 풀리면 그때 줘도 괜찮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또 선배님들 중에서는 여름 내 한 달 동안 단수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제가 단수하는 게 너무 어렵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물 주는 것도 진짜 힘들지만 물 주는 걸 참는 것도 너무 힘들어요. 저는 그게 단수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물을 안 주고 이 아이들을 한 달을 버티면 야, 이 아이들이 어떻게 될까? 이게 상상도 안 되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한 달 동안 단수해서 다육이를 관리하시는 분들은 이런 흙배암이라든가 이 햇빛 관리라든가 이런 걸 어떻게 하시는지 배우고 싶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한 달 동안 단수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햇빛 관리라든가 흙 관리 이런 거를 어떻게 하시는지 댓글로라도 좋은 정보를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시래기 쪽으로도 가볼게요. 거기는 더 힘들어요. 거기는 2시간이 햇빛이 더 많은데 너무너무 힘들어하는 모습이 보인답니다. 그래도 이런 밑에 측에 있는 아이들이 그래도 이쪽은 여기 좀 시원하고요. 여기가 반그늘 상태잖아요. 이쪽의 아이들이 그나마 조금 상태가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매일매일 보면서 왜 그걸 몰랐을까요? 그래서 이제 오늘은 조금 한 뭐 몇 시간이라도 이렇게 반그늘 상태, 빛이 없는 상태 있죠. 그런 빛이 없는 상태로 다육이들을 조금 관리를 해볼 거예요. 한 일주일 정도 그렇게 관리를 해서 더 이상 피해가 없게끔 만들어야 되겠죠. 아, 이렇게 항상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이 짱이맘이 진짜 답답하고 속이 터질 일입니다. 무조건 짱이맘만 믿고 따라서 하시는 여러분들께서도 저 때문에, 저로 인해서 조금은 피해를 보지 않았을까 하는 자책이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각자 환경에 맞게 응용하셔가지고 자, 이제라도 저하고 똑같이 하셨다면 차광해 주세요. 제발 부탁입니다. 너무너무 그리고 죄송해요. 너무 죄송합니다. 제가 제 다육이들만 생각하고 차광 안 해도 된다, 단련된 아이들이라 괜찮다, 뭐 이런 말씀을 많이 드렸어요. 블루 드래곤이 아직은 지금 여름에 이렇게 잘 버티고 있고요. 어저께 요 홍등하고요, 요 연봉하고, 이 연봉 금이잖아요. 물관수를 했어요. 근데 확실히 물관수를 한 게 상태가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소량 관수를 며칠 전에 전부 했는데요. 아, 그동안 해왔던 게 너무 미안해가지고 물관수를 더 해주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일단은 날이 뜨거우니까 어쨌든 규칙적으로 해야 된다는 생각에 지금 참고 있습니다. 잠깐 에어컨 실외기 쪽에도 한번 가볼게요.
에어컨 실외기 쪽으로 왔어요. 이쪽은 제 짝꿍이 담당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 짝꿍은 이렇게 관리를 잘해요. 아침에 일어나면 이 아이들 차광해 주는 것부터 먼저 시작해서 이렇게 야무지게 차광막을 덮어준답니다. 그런데 물 관리는 제가 하기 때문에 여기 있는 아들도요, 물이 많이 고픈 상태예요. 차광은 해서 화상 피해는 조금 줄였던 것 같은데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차광막이 얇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한 겹을 더 했어야 하는데 조금 얇아가지고 걱정이기는 한데요. 여기도 물이 너무 많이 고파가지고요. 상태가 그리 좋은 건 아니에요. 요 아이가 말랐을 때 이상하게 요 아이 상태가 건강했었는데 상태가 별로 안 좋다 이렇게만 생각을 하고 요 아이가 뜨거워서 열에 화상을 입는 건지 마르는 건지를 파악을 못했어요.
그래서 이제라도 이렇게 많이 희끗희끗 여기도 많이 조금씩 까뭇까뭇 탔죠. 이걸 하엽이라고 생각했지 화상이라고 생각을 안 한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조금 까뭇까뭇하게 이런 거는 해마다 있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애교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게 애교가 아닌 거죠. 상태가 너무 안 좋습니다. 요거 지금 연지곤지도요, 이 끝입장에 이쪽으로 이렇게 탔어요. 제가 차광막을 덮어놔 가지고 어둡죠. 요렇게. 그래서 물도 많이 고프고요. 이걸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요렇게. 그래도 여기는 이 아이들은 차광을 얼마 전까지도 안 했는데 이렇게 화상을 전혀 안 입고 깨끗하게, 요거 레드길바하고요, 요거 세일연이에요. 요거는 진짜 많이 자랐어요. 이쪽에 세력이 얼굴이 더 커져가지고 요렇게 많이 성장을 했는데 화상기가 전혀 없죠. 맑고 깨끗하게 이렇게 있는 아이들이 있는가 하면 이쪽으로 요 까망둥이도 까뭇까뭇하고요. 요 화이트 길바도 까뭇까뭇하고 요 스타마크가 많이 탔어요. 끝입장이 까뭇까뭇하게 많이 탔고 이 물 준 거하고 다른 거예요. 요 연지곤지도 물이 지금 많이 고파서 잎이 쪼글쪼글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물이 고프면 조금 더 많이 타는 것도 맞는 것 같고요. 또 하나는 너무 햇빛이 강렬하고 식물 등을 너무 과하게 쓰는 것도 그리 좋지 않다라는 걸 제가 올해서 이렇게 뒤늦게 깨닫는다고 말씀을 드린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영상 편집을 없이 그냥 제목만 달아서 바로 올려드릴 거예요. 왜냐하면 급해서요. 저 따라서 그대로 하시는 분들이 또 피해를 입으시지 않을까 하는 걱정되는 마음에 얼른 영상을 올려드리고 또 다음 시간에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더 이상의 다육이 아프게 하지 않았으면 <laughs> 좋겠습니다. 짱맘이 이렇게 뒤늦은 후회를 한답니다. 그래도 뭐 이 정도로 한 게 좀만 다행이다 싶고요. 이제라도 깨달았으니까. 그래서 사람은 평생 배워야 한다라는 걸 절실히 깨닫는답니다. 이건 루비스타예요. 루비스타가 가을에 진짜 예쁜 아이거든요. 그래도 이 아이는 좀 괜찮네요. 엊그저께 하엽 정리를 좀 해줬거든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물이 바짝 말라서 관리를 못해서 하엽을 잔뜩 끼고 있는 아이도 있지만 이제라도 정신 바짝 차려서 마지막 여름 막바지 고비를 잘 넘겨야 할 것 같습니다. 이 아이도 수형 교정 해줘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름 동안 이렇게 지났고 이제 가을 되면 수형 교정도 하고 분갈이도 하고 이제 부지런히 해야 되겠죠. 자, 짱이맘 이렇게 인사드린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